너는 엄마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란다. 공부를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 꼭 성공을 해야 한다는 부담감, 결혼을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 부모를 모셔야 한다는 부담감 따윈 갖지 않아도 돼. 알지? 엄마는 네가 꼴찌를 해도 파티를 열어줄 거라는 걸. 어떤 모습이든 너는 충분히 가치있고 아름답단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지금처럼 순수한 모습으로 너만의 삶을 가꾸어 가렴. 너와 다른 부류의 사람들과도 부드럽게 어울리며 가슴의 뜻을 이루어가려 할 때 비로소 우주와 세상이 너를 활짝 피어나게 도울 거야. 눈이 삐뚤어진 사람은 문제만 찾아내고 눈이 안 삐뚤어진 사람은 예쁜 것만 발견한다. 네가 늘 장난처럼 해온 말이지만 이 안에는 진실이 담겨 있는 듯해. 어떤 상황에서도 왜곡되지 않은 맑은 시선으로 세상에 널린 아름다움을 발견하며 힘있게 살아가길 바랄게. 오늘도 내일도 엄마 신경 쓰지 말고 네 자신의 기쁨을 위해 살아가렴.